오 화 천하무적 여포 대 새 영웅, 그리고 불타는 제국. 인중여포, 마중적토. 사람 중에는 여포가 있고 말 중에는 적토마가 있다. 화웅의 죽음에 격분한 동탁은 마침내 자신의 양자이자 천하 최강의 무장 여포를 호로관으로 내보냈다. 머리에는 삼차자금관을 쓰고 손에는 방천화극을 든 사내. 하루에 천리를 달린다는 적토마 위에 앉은 그는 인간이라기보다는 전장의 화신과도 같았다. 전율하는 연합군. 여포가 단신으로 연합군 진영 앞을 누비며 도발했다. 이에 한해태수 왕광의 부장 방열이 창을 들고 덤벼들었다. 하지만 단 일합. 여포의 창끝이 스치자마자 방열은 목숨을 잃었다. 이어 상당태수 장양의 부장 목순이 덤볐으나 그 역시 여포의 손쉬운 먹잇감이 되었다. 북평태수 공손찬이 직접 나섰으나 그조차도 여포의 적수가 되지 못했다. 공손찬이 투구까지 떨어뜨리며 도망치자 여포의 적토마는 바람처럼 거리를 좁혀왔다. 공손찬의 목숨이 경각에 달린 순간이었다. 새 영웅 여포와 겨루다. 이 성이 셋인 종놈아. 어딜 도망가느냐. 연인 장비가 여기 있다. 삼성간호. 정원과 동탁, 두 양아버지를 모시며 성을 세 번이나 갈았다는 치욕적인 욕설. 격분한 여포가 장비에게 달려들었다. 두 호걸의 대결은 오십 합이 넘도록 승부가 나지 않았다. 천하의 장비조차 여포의 힘에 조금씩 밀리기 시작했다. 그때 관우가 청룡 언월도를 휘두르며 가세했다. 관우와 장비, 당대 최고의 맹장 둘이 덤볐으나 여포는 한치도 물러서지 않고 그 둘을 모두 상대해냈다. 실로 괴력 그 자체였다. 마침내 유비까지 쌍곡검을 빼들고 합세했다. 유비, 관우, 장비. 세 영웅이 여포 하나를 둘러싸고 맹공을 퍼부었다. 그제야 천하무적 여포도 당해낼 재간이 없었다. 제기랄. 두고 보자. 여포는 유비를 노리는 척 허점을 만들고는 적토마의 기동력을 이용해 황급히 호로관으로 도주했다. 비록 그를 잡지는 못했지만 천하무적이라던 여포를 패주시킨 유비 삼형제의 무용은 만방에 떨쳐졌다.
불타는 낙양, 잿더미가 된 제국. 승상, 낙양의 기운이 다했습니다. 이곳을 버리고 장안으로 천도해야 합니다. 동탁은 패배를 직감하자 끔찍한 결정을 내린다. 그는 낙양의 부자들을 역적으로 몰아 재산을 빼앗고 역대 황제들의 무덤까지 파헤쳐 보물을 챙겼다. 그리고 천년의 고도 낙양에 불을 질렀다. 동탁은 황제와 백성들을 끌고 장안으로 떠났고 뒤이어 도착한 연합군이 본 것은 잿더미가 된 폐허뿐이었다. 조조는 동탁을 추격해야 한다고 주장했지만 다른 제후들은 이미 딴 마음을 품고 있었다. 우물 속의 옥새, 그리고 분열. 한편 폐허가 된 황궁에 주둔하던 손견. 그의 부하가 우물에서 기이한 빛을 발견했다. 건져 올린 것은 자결한 궁녀의 시신, 그리고 그 품에 안긴 작은 상자였다. 이것은 진시황 때부터 전해오던 황제의 증표, 전국 옥새가 아니냐. 하늘로부터 명을 받았으니 그 수명이 영원하리라. 황제의 권위를 상징하는 전국 옥새였다. 손견은 야심을 품고 옥새를 숨긴 채 병을 핑계로 고향인 강동으로 돌아가려 했다. 하지만 이 사실은 이미 맹주 원소의 귀에 들어갔다. 옥새를 내놓으라는 원소와 맹세코 없다는 손견. 반동탁 연합군은 이제 적이 되어 서로에게 칼을 겨누기 시작했다. 영웅들의 흩어짐, 난세의 본격화. 그대들처럼 썩어빠진 자들과는 대사를 도모할 수 없소. 나는 내 갈 길을 가겠소. 홀로 동탁을 쫓던 조조는 대패하여 돌아왔고 매일 연애만 즐기는 제후들에게 환멸을 느끼고 떠나버렸다. 손견은 원소와 원수가 되어 강동으로 떠났고 공손찬과 유비 또한 북평으로 돌아갔다. 동탁 타도라는 기치 아래 모였던 십팔로 제후들. 그들은 이제 동탁보다 더 무서운 욕망을 품고 각자의 영지로 흩어졌다. 어제의 동지가 오늘의 적이 되는 진정한 군웅할거의 시대가 막을 올린 것이다.